네이버 밴드 같은 경우는 회원가입이 쉽기 때문에 자리에 묶어둘 수 있는 확률이 좀 높거든요. 오픈 채팅으로 공동구매를 진행하다 보면은 그 방의 시끄러움과 말수, 그러니까 채팅창에 1이 올라가 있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이탈률이 좀 높은데, 안녕하세요. 네이버 카페 식품제조 나침판 운영자 성실한자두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오픈 채팅 공동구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오픈 채팅 공구와 함께 필수로 사용해야 될 네이버 밴드 공동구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네이버 밴드는요, 공동구매를 진행하시는 분들이 필수로 알아야 되는 플랫폼인데요. 네이버 밴드의 가장 큰 장점은 네이버에서 검색을 했을 때 전혀 노출이 되지 않는 폐쇄형 플랫폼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공동구매로 네이버 밴드를 활용하고 계신데요. 네이버 밴드는 우리가 타겟으로 하는 주부, 그러니까 30, 40대 초중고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님들이 학교 소식이나 알림 같은 거를 받기 위해서 앱을 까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장 타겟을 유입하기 쉬운 앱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필수로 우리가 가져가야 되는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자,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오픈 채팅을 이용한 공동구매를 할 때는 네이버 밴드를 필수로 이용해야 되는데, 오픈 채팅에서 네이버 밴드로 넘어가서 공지사항을 보고요. 거기서 스마트 스토어에 링크를 깔아갖고 연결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이버는 일단 다른 플랫폼에서 자기 플랫폼, 그러니까 네이버로 넘어오는 거를 가장 좋아하거든요. 오픈 채팅에서 네이버 밴드로 넘어와서 네이버 밴드에서 스마트 스토어로 연동돼 갖고 결제를 하는 시스템을 가장 좋아합니다. 자, 네이버 밴드를 활용해 갖고 공동구매를 진행하면 몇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공동구매 판매자가 가장 쉽게 그 앱을 운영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공지라든가 사진이라든가 글을 쓸 때 단순하게 돼 있기 때문에 운영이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 10분 정도만 만져만 봐도 이 앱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알 수가 있는데요. 디자인이라든가 그것도 크게 꾸밀 게 없어 갖고 부담 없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갖가지 링크를 심어갖고 여러 가지 홍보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링크를 타고 들어가갖고 내가 홍보할 수 있는 여러 채널에다가 그리고 갖가지 링크를 또 삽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이버 밴드 같은 경우는 회원가입이 쉽기 때문에 자리에 묶어둘 수 있는 확률이 좀 높거든요. 오픈 채팅으로 공동구매를 진행하다 보면은 그 방의 시끄러움과 말수, 그러니까 채팅창에 1이 올라가 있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이탈률이 좀 높은데, 오픈 채팅에 들어오신 분들이 이탈률이 높기 때문에 그분들을 잡아들 수 있는 네이버 밴드에 반드시 회원을 가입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네이버 밴드에서 모든 구매가 이루어지게 만들어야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네이버 밴드 같은 경우는 운영이 굉장히 쉽습니다. 운영자만 글을 써갖고 공지를 내리는 식으로 이제 판매를 유도할 수 있는데요. 네이버 밴드 같은 경우는 한번 들어오면 또 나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탈퇴를 찾으려면 한 3, 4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이탈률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래서 반드시 오픈 채팅을 한다면은 네이버 밴드로 그 기존 회원을 유입시켜서 가입을 시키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오픈 채팅에서 빠져나간 인원이 밴드에서 남아있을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오픈 채팅에서 어떻게 하면 네이버 밴드로 유도를 할 수 있을까? 저희가 오픈 채팅 같은 경우는 어떠한 제품에 대한 간단한 홍보를 하고 사진을 올리고 그 다음에 이 제품에 대한 공동구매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결제 링크를 오픈 채팅방에 바로 심는 게 아니고요.
그 결제 링크가 아니라 구매 링크를 밴드로 만들어 갖고 밴드 링크를 오픈 채팅방에 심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심은 링크를요, 네이버 밴드로 유도해서 네이버 밴드에서 다시 한번 사진을 더 자세하게 넣고요, 상황 설명을 더 넣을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 링크를 스마트 스토어라 결제 링크를 그 밑에 심으면은 고객님들이 그 링크를 클릭해 갖고 구매창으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네이버 밴드를 통한 공동구매를 할 수 있는 내용을 좀 공유를 했는데요. 이것도 짧은 시간 안에 뭐 이렇게 길게 설명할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실행교육을 통해서 이런 방법을 좀 많이 진행하는데 보통 한 3시간 정도에서 4시간 정도가 필요합니다. 짧게나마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이 정도만 있다 정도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관련 내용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좀 검색하셔도 네이버 밴드 공동구매를 검색을 해보시면은 좀 여러 가지 상황이 나 있으니까요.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감사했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